안녕하세요. 냥신티비 거대고양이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고양이들은 도대체 어떤 냄새를 싫어할까? 혹시 PD님은 어떤 냄새 싫어해요? 아, 변냄새, 응아 냄새. 뭐 변냄새 좋아할 사람 없죠. 그건 그냥 그 모든 <laughs> 만인이 극혐하는 냄새고요. 간혹 이제 특정 냄새 있잖아요. 전 두리안 냄새 별로 안 좋아해요. 두리안을 드시는 분들은 조금 아, 저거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냄새가 공감하실 거예요. 약간 그 깁스 오래 하면 <laughs> 거기서 나는 그 눅눅한 냄새, 약간 이런 냄새이기 때문에 그런 냄새 별로 안 좋아하죠. 다들 모든 분들이 특정 냄새를 싫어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되게 궁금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양신TV의 냥신도 분들은 어떤 특정한 냄새를 싫어할까? 고양이님들은 어떤 냄새를 과연 싫어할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냄새가 있죠. 바로 레몬, 시트러스 향을 싫어해요. 근데 우리가 몰랐던 냄새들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하나하나씩 설명하도록 할게요. 고양이들은 시트러스 향을 보편적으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뭐 감귤이라던가 아니면 레몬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고양이가 원치 않는 곳에 올 때 거기에 조금 뿌려 놓는다던가 아니면 그 향이 나게끔 해서 고양이가 그 장소를 좋아하지 않는 장소로 만든 다음에 그 장소, 특히 뭐 주방이라던가 이런데 못 오게 할 때 이런 특정 향을 쓰기도 해요. 그럼 시트러스 향 같은 경우에는 왜 싫을까 라고 할 수 있지만, 고양이가 싫어하는 향은 그 이유가 어떻든 간에 기본적으로 고양이가 내 안전을 위협하거나 내가 후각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냄새다 라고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향 중에 의외의 향도 있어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계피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고양이는 이 계피 시나몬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저는 되게 맵찔이라고 하죠. <laughs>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매운 걸 못 먹는데, 고양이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파프리카나 고추류 이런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일상적으로 많이 마시는 커피 향도 그렇게 선호하는 향은 아닙니다. 또한 싫어하는 냄새 중에 하나가 담배 냄새도 있어요. 담배 냄새 또한 싫어하기 때문에 특히 남성분들이 연초를 피시고 고양이를 만진다던가, 그건 간접흡연도 될 수 있고 고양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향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이어져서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다. 물론 여자분들이 담배 피시는, 흡연하시는 분들 또한 흡연 냄새, 담배 냄새도 별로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우리 PD님이 저는 변냄새 싫어해요. 응아 냄새 싫어해요. 대부분 누가 화장실 갔다 오고 화장실 들어가기 <laughs> 두렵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양이들도 화장실이 깔끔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누가 화장실을 쓰고 화장실이 더럽혀져 있는 거를 좀 참지 못하는 성향도 있어요. 간혹 그런 경우 있죠. 우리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가 화장실 볼일 보고 왔을 때 가서 막 냄새 맡고 덮으려고 하던데, 그거는 제가 말했죠. 좋아한다 싫어한다는 내 안전을 위협한다 안 한다기 때문에 남이 흔적을 남겨놓고 덮어놓지 않을 경우에는 다른 동거묘가 가서 대신 덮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거는 더러운 화장실을 떠나서 그냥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여기다 흔적을 남겨놨어 라고 해서 자기가 다 덮어놓는 거죠. 아, 이 냄새는 사람과 고양이 다 싫어하죠. 뭘까요? 식초 냄새. <laughs> 식초 냄새는 와, 이건 세죠. 이거 세요. <laughs> 이거는 그렇다면은 의외의 향을 좀 싫어하는 건 뭘까라고 하면은 바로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나는 민초파야 라고 했을 때 민트 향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향이다라는 거. 아, 이거는 또 의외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양이가 많은 분들이 생선을 좋아한다라고 해서 생선 냄새를 좋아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근원은 어디냐면 고양이들은 배를 타고 항구 중심으로 세계로 퍼져나갔기 때문에 항구 주위에 살다 보면은 먹을 수 있는 단백질들이 보통은 생선이에요. 생선을 많이 줬기 때문에 생선을 많이 먹었을 뿐이지 기본적으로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생고기 아니면은 닭고기, 닭가슴살, 완전 육류로 되어 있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고양이들이 싫어하는 냄새 중에 하나가 바로 생선 비린내를 안 좋아해요. 생선을 먹을 수는 있지만 생선 비린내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등푸른 생선을 장기간 섭식할 경우에는 독성을 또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도 명심하고 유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조금 좋아하지 않는 향 중에 하나는 바로 바나나. 바나나, 그냥 바나나는 좀 괜찮은데 약간 너무 익은 바나나 이런 것들은 좀 불편해하는 고양이들도 있어요. 실제로 익은 바나나 영상을 검색해 보시면은 고양이들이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조금 뒷걸음질 치는 영상들도 있습니다. 오늘 고양이처럼 생각해봐에서는 고양이가 의외로 싫어하는 냄새, 사람도 싫어하고 고양이도 싫어하는 냄새, 이렇게 다양하게 고양이가 싫어하는 냄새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편적으로 이러이러한 향들을 조금 불편해하고 싫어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